홈택스에서 다음과 같은 전자세금 계산서를 발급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하기 위해서는 첫째, 로그인을 해야 합니다. 아이디 로그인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이미 만들어 놓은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넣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 미리 등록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넣을 수 있습니다. 로그인을 합니다. 로그인을 하면 전자세금 계산서 발급용 보안카드가 있습니다. 그 보안카드를 놓고 그리고 확인하기를 누르면 인증에 성공하였습니다 나오고 확인이 되었습니다. 이제 여기에 로그인이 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때 여기에 가서 조회 발급으로 가서 발급으로 갑니다. 전자세금 계산서 발급이죠. 그러면 여기에 건별 발급으로 가면 이런 안내창이 나오는데 요거는 지워주시고 공급자가 나옵니다. 그리고 공급받는 자의 이름을 여기다 넣는 거죠. 이때 이미 거래했던 데가 있으면 거래처 조회를 클릭하고 이 거래처 조회를 클릭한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클릭해서 정상적인 사업자라는 게 됐잖아요. 확인을 눌러줍니다. 그러면 여기에 그대로 글자가 들어갑니다. 그럼 여기에다가 날짜를 쓰고 품목을 쓰고 규격, 수량, 단가를 쓰면 여기에 단가가 계산되고 그리고 세액이 나옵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다가 26일 이렇게 쓰고 품목을 여기에는 용역이라고 쓰고 규격을 정하는 거죠. 1, 1 이렇게 하고 단가를 10,000원이다 이렇게 쓰면 이렇게 쓰는 순간에 세액이 10%가 만들어지고 이 상태를 가지고 발급을 누르면 이것을 청구하는지 영수한 건지, 청구면 청구로 누르고 영수면 영수로 누르는 거죠. 돈을 안 받았으면 청구고 돈을 받았으면 영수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발급하기를 누르면 발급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발급을 하면 발급된 내용이 본인의 이메일과 또 공급받는 자 이메일로 이 내용이 보내집니다. 그러면 발급이 된 겁니다.